여러분은 지금 국민일보 해직기자 조상훈이 진행하는 국민TV 라디오 아침 시사 프로그램 조상훈의 뉴스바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조중동 등 보수 기득권 언론이 감추는 세상, 조감세상 시간입니다. 밀양 송전탑 문제를 둘러싸고 몇 가지 주목되는 내용이 최근 보도되고 있습니다. 경남 도민일보의 표세우 기자 연결했습니다. 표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한 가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한국전력공사가 송전탑 공사를 벌이면서 불법으로 공사 면적을 넓힌 데 이어서 변경 절차도 불법적으로 좀 진행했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요. 어떤 내용입니까?
조금 복잡한데요.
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한국전력이 밀양 송전탑 건설을 하면서 환경영향평가법을 어기고 무단으로 헬기를 띄운 것뿐만 아니라 공사 면적도 2배 이상 늘려 불법 공사를 한 사실이 최근 드러났는데요.
예.
민주당 장하나 국회의원이 지난 2006년, 2007년 한전과 환경부가 협의한 765kV 신고리 북경남 송전선로 건설사업 제2구간 환경보전방안 검토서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예.
이런 문제가 불거지자 한전은 산업통상자원부의 헬기를 이용한 공사 방식 변경과 함께 기존 31만 평방미터에서 66만 평방미터로 2배 이상 공사 면적을 늘려 승인을 받았습니다. 문제는 더 있는데요. 공사 면적을 넓혀서 승인받는 절차도 법을 어겼다는 지적입니다.
예.
이 늘어난 면적이 대부분 산지인데 농림지역과 관리지역이 일정 면적을 넘으면 환경부 장관 의견 청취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 환경부는 이런 조치를 하지 않고 그냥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예. 정부기관이 법을 어겼다, 그런 말씀이신데요. 만약에 절차를 준수했다면 공사 면적을 넓히는 거 불가능했다는 얘기인가요?
한전은 이미 환경영향평가법을 어기고 공사 면적을 늘려서 밀양 송전탑 공사를 진행해 왔습니다.
예.
문제는 이제 이런 문제에 대한 환경부가 제대로 대응했느냐 이런 문제인데 환경영향평가법에는 변경 절차가 끝나지 않으면 공사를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예.
이 환경부는 변경 승인 기관이 산업부이기 때문에 산업부가 승인을 해줬으니까 문제가 없다 이런 입장이고, 헬기 무단 공사나 면적 확대에 대해서 낙동강 환경청은 공사 중지 조치는 하지 않았고 과태료 1,000만 원 처분만 내렸습니다.
과태료 1,000만 원이요. 예. 공사 면적이 넓어지면 이게 주민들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됩니까?
이게 이제 공사 면적보다는 헬기 무단 공사가 주민들에게는 더 직접적인 피해가 컸는데요. 이게 이제 소음 문제가 무엇보다도 가장 심각했고 송전탑 공사 자체가 주민들에게는 좀 징그러운 일이다 이렇게 좀 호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헬기 소음 때문에 주민들이 이제 고통을 많이 호소하고 결국 그런 상황이 됐군요.
원칙대로 했다라면 이제 공사가 중단돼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주민들하고 그리고 한전 측 입장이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환경부는 공사 중단할 사항이 아니라는 입장이고, 한전도 산업부의 변경 승인을 받았으니까 문제가 없다. 이런 입장을 고수하면서 공사를 계속 강행하고 있습니다.
예.
주민들이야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데요. 한전에서 부과한 1,000만 원 주민들이 모아줄 테니까 공사 중단해달라, 이런 하소연을 할 정도입니다.
예. 법적으로 또는 뭐 행정적으로 공사를 강제로 이렇게 중단시킬 방법은 없습니까? 이 문제를 뭐 법원에 제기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행정법원에 또는 뭐 정부기관을 상대로 이거 공사 중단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제기할 수 있는 건지요?
대책이나 이 문제를 제기했던 민주당 장하나 의원은 공사 중지를 당연히 해야 된다, 이런 지적을 해왔었고, 헬기 소음 관련해서는 주민들이 정신적 피해를 호소를 해왔는데,
예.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 이 소음 피해 관련해서 재정신청을 지난해 하기도 했습니다. 헬기 공사 면적 확대를 비롯한 이 불법 공사 사실이 드러나면서 주민들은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대책위는 오늘 밀양법원 앞에서 불법 공사 문제와 공사 중지 가처분 신청에 대한 기자회견을 할 계획입니다.
예, 법적 대응을 해서 공사 중지 가처분 신청을 할 그런 계획이군요. 예, 밀양 현지 좀 분위기를 여쭤보겠습니다. 뭐 최근 들어서 주민들 사이에서 좀 의견이 갈리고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아마도 이게 개별적인 그 보상금과 관련된 그런 문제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좀 뭐 여론을 그렇게 좀 흘려서 이 한전이나 이런 쪽에서 좀 그런 마타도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도 있는 것 같은데요. 실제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밀양 송전탑 갈등이 9년째 지금 넘었었습니다. 그 주민들 간 이 분열과 갈등이 심각한 상황까지 이제 도달한 상황인데, 이 밀양 송전탑 갈등에서 가장 우려했던 것이 수백 년, 몇십 대를 걸쳐온 마을 공동체가 파괴된다는 것이었는데요.
예.
이 마을 공동체 파괴는 정부와 한전이 송전선로 주민들에게 개별 직접 보상을 밀어붙이면서 더 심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최근에 한전은 사내면 보라마을이 송전탑 공사에 합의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합의 주체로 나선 주민들의 이제 대표성의 문제, 그리고 개별 보상금을 2배로 주겠다면서 도장을 받아갔다, 이런 논란들이 일고 있습니다.
예. 실제로 이제 그런 제안이 오간 게 사실로 확인이 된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보라마을은 그 송전탑이 빙 둘러가는 선로 노선 문제, 그리고 철탑이 이제 논 가운데 들어서는 곳이어서 주민 반발이 거셌는데요.
예.
특히 지난 2012년 1월 달에는 70대 주민이 송전탑 공사에 항의하며 이제 분신 사망하기도 했었습니다.
예.
이 동네 주민이었는데요. 이 보라마을 합의 과정을 살펴봤는데, 이 도장을 받으러 다닌 이제 주민들도 주민 대표로 하는 사람도 마을 공동 사업비를 쪼개서 개별 보상금으로 나눠주겠다 한 것을 인정했습니다.
예.
이 마을은 이제 가구당 개별 보상금이 500만 원 정도인데 뭐 1,000만 원, 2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게 해주겠다 이렇게 이제 주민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도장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 약정서에.
예.
합의를 주도한 한 마을 대표도 한전과 그렇게 하는 것으로 합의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 한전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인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들은 그렇게 합의해 준 사실이 없다.
예, 예.
예. 그냥 주민들이 하는 그 각자의 행위다. 이렇게 주장하는 건가요? 한전 입장은?
이게 이제 그 보상이란 게 마을 공동 그 사업비라는 게 있고 그 중에 40%가 개별 보상금입니다.
예.
개별 보상금인데 이 보라마을에 지급되는 전체 보상금 규모가 한 4억 몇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 개별 보상금 40% 이외에 60%도 나누어서 개별로 이제 가구별로 나눠주겠다 이렇게 한 것이라는 거고, 한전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합의한 사실이 없다. 이렇게 이제 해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다면은 그런 주장을 한 그 마을 주민들이 한전한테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될 것 같군요. 네. 현재 그 마을별로 합의 현황, 어떤지 좀 궁금하고요. 이게 어떻게 좀 될지 전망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 한전은 이제 초고압 송전선로 밀양 지역 경과지 30개 마을 중에서 25개 마을이 합의를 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보라마을뿐만 아니라 이전에 합의됐다고 밝혔던 여러 마을에서도 주민총회를 거치지 않았거나 이제 합의 과정에서 마을 대표라고 했던 이 사람들의 대표성 문제, 그리고 이 합의서라든지 뭐 이렇게 합의 도장을 찍고 나면 나중에 추후에 문제 제기를 할 수 없다는 이런 설명들을 제대로 하지 않고 이제 도장을 받아갔다 이런 문제들이 계속 지적이 됐었습니다.
예.
어쨌든 송전탑 갈등 과정에서 이제 마을이 이 보상 문제로 갈갈이 찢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주민 간 골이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지금 농성을 벌이고 있는 주민들 숫자 얼마나 되는지 좀 궁금하고요. 특별한 그런 충돌이나 이런 상황은 현재는 없습니까?
현재 이제 765kV 신고리 북경남 송전선로 중에서 남원 밀양 구간의 송전탑이 52개입니다. 한전은 이 중에서 29곳에서 공사를 진행 중인데, 이 공사 현장이 이제 계속 늘어나면서 마을과 가까운 곳, 그리고 주민 저항이 극심한 쪽으로 이제 확대되고 있는데요.
예.
이 주민들 저항도 계속되고 있고 농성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지난해 이제 70대 노인이 송전탑 때문에 농약을 마시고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했습니다. 이 유족과 대책위는 정부와 한전의 사죄, 이제 공사 중단을 요구하면서 장례를 계속 미뤄왔는데요.
예.
최근에 이제 밀양시청 앞에 이제 분향소 설치를 놓고 밀양시와 갈등을 빚기도 했는데 다행히 합의를 해서 밀양 강변의 컨테이너 분향소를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예. 지금 송전탑 공사 현장 주변도로 경찰이 봉쇄를 해서 농성 중인 주민들에게 반입돼야 될 어떤 물건들이 좀 잘 도달할 수 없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실제 상황이 좀 그렇습니까?
이 지난해 10월 한전이 이제 대규모 공권력을 앞세워서 송전탑 공사를 재개를 하면서 이 주민 간 경찰 간 충돌이 격렬했었습니다. 이 대책위는 당시 이제 농성중인 주민들에게 먹을 것과 의약품 반입 문제, 그리고 의료진 출입, 비가림 시설, 그리고 주민들의 이동권을 보장해달라면서 국가인권위원회에 긴급구제 신청을 했었습니다.
예.
당시 이제 이동권 문제만 빼고는 좀 해결이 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경찰의 이동권 제한 문제에 대해서 인권위가 지난 10일 전원위원회를 열어서 논의를 했는데요.
예.
인권위는 이동권 제한에 문제가 있다는 내용을 결정문에 넣는 의견 표명을 하기로 했습니다. 아직 결정문은 나오지 않았는데, 그러나 사실상 이동권 제한 진정에 대해서 기각을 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경찰도 기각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고, 어쨌든 주민들이 진정한 지 넉 달 만에 인권위가 내린 결론인데요.
예. 좀 아쉬운 대목이 있군요.
지난 10월
예. 네.
지난 10월 이제 공사 재개 이후 경찰과 주민 간 이제 대치 충돌이 계속되면서 이 전쟁 같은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 사이에 주민들 20분 등을 비롯해서 100여 명이 다치기도 했고, 2명이 구속되고 70여 명이 경찰에 입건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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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지금 밀양 송전탑 건설 상황과 관련해서 경남도민일보의 표세우 기자였습니다.